페메? 아, 그걸 페메라고 하는 거야? 하긴 카톡은 뭐, 뭐 많이 털린다고들 얘기하는데 잘 모르겠다. 나 털릴 것도 없고. 점 오는 에이비씨의 외심이래요. 점 오가 에이비, 어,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디이라고 했을 때 오디랑 오이랑 같대요. 아, 외심인데 변에 이르는 거리도 같대. 아직은 잘 모르, 느낌이 아직 안 올 건데 얘들아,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 나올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좀 이따 알려줄게. 했을 때 각 X의 크기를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외심이라 그랬으니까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한번 구해볼까요? 이거 오십육 도니까 이거 몇 도야?
백십이.
이거 백십이 도죠? 여기 몇 도가 나와? 백십이 도니 백팔십에서 백십이 빼면 얼마야? 육십팔이잖아. 육십팔이니까 여기 삼십사 도지?
네.
됐어요? 그 다음 잘 봐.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이등변이라서 이각과 이각이 같다라고 해서 넘겨오면 되는 거잖아.
네.
근데 가만 보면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라는 거에서 요 두 삼각형이 뭐가 나올까? 알에이치, 알, 알, 에이치, 에스. 승현아, 이거 이해 가 안 가? R이 뭐야? 너 중간고사 내용이나 내가 얘기해주면 R이 뭐야? R right angle 직각을 얘기하는 거야. H는 hypotenuse 빗변을 얘기하는 거야. S는 사이드. 두 직각 삼각형에서 R 빗변 길이가 같고 H 한변 길이가 같으면 S. 두 직각삼각형 합동 나와요. 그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에요. 다른 하나는 알에이치에이야. 두 직각삼각형에서 빗변 길이 같고 한 예각의 크기가 같으면 합동 나옵니다. 얘는 둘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이거든. 그럼 각이 같아 안 같아? 각이 같겠죠. 오십육 도를 어떻게 반등하고 있다는 얘기야. 그럼 여기 몇 도 나와? 이십팔 도. 그럼 여기도 몇 도 나와? 이십팔 도 나온다. 무슨 말인지 이해가? 그럼 이십팔이랑 삼십사랑 더하니까 몇 도 나오는 거야?
육십이.
육십이 도 나오는 거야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안 가요?
가요.
이해 가요? 선생님 잠깐만 볼게요. 잠깐만 봐봐. <clears throat> 중삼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어요.
네.
삼각형의 외심은 늘 있냐 없냐? 삼각형의 외심은 늘 있냐? 외, 외심은 늘 있을까 없을까? 있어요. 왜 그러냐? 외접하는 삼각형은 무조건 존재합니다. 사각형은 외접하는 사각형이 없, 사각형을 그렸어. 근데 그 사각형의 네 개의 꼭지점을 지나는 원이 꼭 있을까? 아, 꼭 그런 건 존재하진 않아요. 근데 삼각형 무조건 존재해요. 삼각형 내심과 외심 무조건 존재합니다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뭐, 뭐, 외, 뭐 외심, 내심 뭐 설명하긴 하지만 중삼 내용에 보면은 원의 중심 요렇게 있다고 쳐봤을 때 됐어요? 혹시 니들 이거 뭔지 알아?
아니, 지름은 중심지라는 게 지름이고 한 글자 현. 이거 현이라고 하죠. 이거 현이라고 해요. 어, 이렇게 물어본 이유가 주영이 너 때문에 그래. 너 모를 거거든.
네.
이거 현이라고 합니다. 현.
네.
현이라는 게 현악기 할 때 현자야. 줄처럼 생긴. 그리고 이 모양, 여기 모양은 활 모양이지.
아,
그래서 활꼴 이렇게 얘기합니다. 활 모양이라서 활꼴. 인상 쓰지 말고 알고 있어야지. 활꼴. 뭐라고 한다고 요걸?
활골.
여기를 활꼴. 얘는 현. 됐어요? 그 다음 여기도 현이 딱 있다고 쳐볼게. 너무 현실성이 없고요. 아니 이렇게 있다고 한번 쳐볼게요. 그 다음 봐. 아니 왜 이렇게 현실성이 없게 원의 중심을 잡았네. 자, 이 현과 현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. 이 점과 현과의 거리. 점과 현과의 거리야.
네.
이거 만약 같다고 한번 가정해보자.
네.
됐어요? 여기까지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이해가? 그러면 현과의 거리가 같으면 저 현끼리는 길이가 어떨까? 이 현끼리 길이가 어떨까? 이걸 생각해 보려는 거야. 됐어요? 요거 직각삼각형 위에 거 아래 요, 여기 딱 만들면 얘 원의 반지름, 원의 반지름 직각이지.
네.
R, H, R, H, S지.
네.
합동 나온다고. 그럼 얘랑 얘랑 길이 같을까 안 같을까? 길이 같겠죠. 이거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? 밑에 것도 마찬가지가 된다. 알겠어요? 더군다나 얘랑 얘랑은 이등변 삼각형이고 밑에 수직 지었으니까 수직 이등분 되니까 같은 겁니다. 뭔 말하는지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 현에서부터 원의 중심에서부터 현에 이르는 거리가 같아요. 중삼 내용이라만 생각하지 말고 응용 부분을 쓸 수 있는 거니까 이거 봐봐. 이거 외심이라 그랬지. 그럼 바깥에 원이 있다는 얘기지.
네.
그럼 바깥에 원이라는 걸 이걸 너희들이 살포시 그려보면 얘나 얘는 보니 현이지.
네.
그 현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지 지금.
네.
그럼 얘 길이 같아 안 같아?
같아요.
그러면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에프에스 바로 구할 수 있죠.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 물론 객관식에 나왔을 때 어, 중삼 거 가지고 잠깐 얘기한 겁니다.